에코프로그룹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즐거운 주말 여러분들 보내고 오셨나요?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수요일부터 휴가를 떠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부터 또 회사 복귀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고, 저번 주에 또 휴가를 못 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토요일부터 이렇게 수요일까지 휴가를 많이 떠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요즘은 세상이 진짜로 너무나도 많이 발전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막 주말 동안에 칼부림 때문에 무서웠던 부분도 분명히 있기는 했지만 세상이 많이 발전을 했기 때문에 웬만한 지역에서는 데이터도 잘 터지고 와이파이도 빵빵하게 잘 잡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디 가신다라고 하더라도 슈퍼리치 영상은 꾸준하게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좋은 댓글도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독 안 누르면은 여러분들 대머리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머리숱이 많다 그러면은 뭐 구독을 안 누를 수는 있겠지만 제 주변에서도 어렸을 때 머리숱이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지금에 와서 앞에 머리가 막 까지고 중심부에 머리 까지는 친구들이 <laughs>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는 진짜 어렸을 때 머리숱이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적인 부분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리 머리숱이 많다라고 하더라도 구독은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뭐 여기서 기사적인 부분을 보면은 MSCI 에코프로 편입하나 이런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고, 오늘 시장에서 뭐 에코프로도 아쉬운 흐름적인 부분, 에코프로 BM도 그렇고 포스코홀딩스도 그렇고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아쉬운 흐름이 나오다 보니까는 야, 이거 진짜 2차전지 이대로 괜찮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는 있는데, 2차전지 쪽은 여러분들 조금은 냉정하게 봤을 때 우리가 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는 2차전지를 가지고 단타를 칠 생각이 없다. 깔짝 깔짝 그냥 올라가면은 먹고 내려가면 샀다가 또 깔짝 올라가면 먹고 팔고 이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구조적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묵묵하게 모아갔다가 또 시세가 대폭발이 나왔을 때 크게 많이 먹는 게 장땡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2차전지 쪽은 아직은 조금은 더 차분하게 기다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우리 깔짝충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지금 시장에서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당연히 속상해요. 저도 막 2차전지 안 가면은 속상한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우리가 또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그동안에 2차전지 매매를 못했던 투자자들한테는 오히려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기존에 뭐 매매를 했다가 차익 실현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재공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고, 내가 2차전지를 가지고 남들은 막 큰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어냈는데 나는 수익적인 부분을 잘 못 만들어냈어. 그러면은 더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번 주 후반부로 가면은 어느 정도 2차전지 쪽 같은 경우도 저점이 잡힐 걸로 좀 보여지는 부분도 있고, 반등은 요번 주보다도 오히려 다음 주 이후를 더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기사적인 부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반등 같은 경우도 지금 8월 11일 에코프로가 MSCI 지수 편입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저는 MSCI 지수 편입이 되고 안 되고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 만약에 편입이 되면은 당연히 단기간에 빠르게 상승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고, 만약에 편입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조금 물량 자체가 좀 흔들흔들, 주가도 흔들흔들 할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 결국은 우상향에서 올라갈 거기 때문에 시간적인 차이가 날 뿐이지 결과는 어차피 올라간다라고 포인트를 맞춰놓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MSCI 지수가 편입이 되면은 나는 내비게이션을 켜고 빠른 지름길로 가는구나. 만약에 MSCI 지수 편입이 안 되면은 나는 지도 책자를 펴놓고 그냥 돌아서 가는구나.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멘탈이 크게 흔들릴 필요도 없는 거고, 주식 시장에서 이제 에코프로 편입 여부가 결정되는 MSCI 분기 리뷰 결과가 11일 아침에 나오기 때문에 그 포인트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중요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지난주에 초전도체 테마주 쪽으로 수급적인 부분이 일부 이탈을 하면서 에코프로 포함해서 2차전지주들의 변동성이 굉장히 높아졌던 것도 사실인데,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차기 주도 테마주가 될 거라는 기대감은 뭐 사실 이거를 가지고 뭐 구조적 성장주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애매하잖아요, 현실적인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그거는 뭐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는 거고, 어차피 2차전지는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을 때 우리는 모아간다. 그래서 MSCI 지수의 에코프로 편입 여부에 따라서 2차전지주의 주도 테마도 당연히 복귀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단순하게 MSCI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어우 좋겠다 이것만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서 가장 큰 의미는 외국인의 자본의 유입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도 굉장히 막 지수가 아쉬운 흐름적인 부분이 나오는 게 결국에는 외국인들의 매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지수도 좀 흔들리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는 당연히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온 종목들도 흔들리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에코프로 MSCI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외국인 자본이 유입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미국 펀드에서 각 나라를 투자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 MSCI 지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MSCI 지수에 편입된 종목들은 기관 투자자들 패시브 자금이 의무적으로 이들 주식을 사들이는 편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고, 이들은 너무나도 에코프로를 사기 싫어 싫어 라고 하더라도 어쩔 수 없이 에코프로를 포트에 담아야 되는 기관 외국인들의 물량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뭐 공매도 같은 경우도 에코프로 중심으로 2차전지에 좀 집중이 돼 있는 부분이 있는데, 당장은 조금 흔들릴지언정 여러분들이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요번 영상에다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이번 주 후반부가 중요하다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많은 분들이 또 주말 영상에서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보면은 뭐 저 여러분들 구독 안 눌러주시면 저 삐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삐지지 마세요라고도 남겨주신 분들도 계시고, 대머리 되기 싫어 댓글 달아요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도 계시고, 도움 많이 됩니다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는 한 팀이에요. 2차전지 지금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개인이랑 공매도, 그 다음에 뭐 기관놈들, 어떻게 보면 뭐 금감원, 이런 대결 구도가 지금은 한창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 팀이라서 좋은 댓글로 서로서로 으쌰으쌰 하면서 승리를 또 가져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지금은 뭐 여러분들이 댓글 참여를 적극적으로 해주시면은 제가 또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더 추천도 드리고 브리핑도 해드릴 거고, 아직까지 지금 구독자 수가 1000명이 안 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눌러주셔서 감사는 드리지만 여러분들 더 주변에다 적극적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구독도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뭐 어차피 MSCI 지수에 따라서 2차전지 쪽에 대해서 좀 방향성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여기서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보시면은 8월 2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도 좀 공매도 잔고가 좀 줄어든 거는 분명히 있어요. 그동안에 뭐 1조 이상이 공매도 잔고가 형성이 돼 있던 부분, 그리고 7월 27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또 줄여놨던 부분이 있는데, 최근에 다시 한번 또 공매도 잔고가 올라가고 있다. 아직까지도 공매도에서 정신을 못 차린 애들은 또 손절을 하고 새로운 물량을 가지고 공매도를 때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8월 2일 기준으로 했을 때 8천억 원 이상의 공매도 잔고가 남아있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지금은 공매도가 8천억 원이 넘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 더 늘려놨고 몇 년씩 분명히 이 공매도 애들도 기다릴 수는 없을 거예요. 뭐 기간 제한은 없다라고 하더라도 이자가 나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 8천억 원도 대기 매수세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젠간 사야 되는 8천억 원이 지금은 또 대기를 하고 있고, 또 MSCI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최소 1조는 또 매수로 들어올 수 있는 부분, 그러면은 1조 8천억 원이 대기 매수세에 지금은 걸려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서, 오히려 지금은 흔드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겁먹거나 쪼는 게 아니라 그냥 좋은 종목, 어우 명품이 세일하네, 어우 이참에 하나 좀 장만을 해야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오히려 어려운 거는 이 주가가 흔들릴 때 같이 멘탈적인 부분이 흔들려서 어려운 거지, 우리가 딱딱 방향성만 잘 정해놓고 그것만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은 그렇게까지 어렵지가 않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뭐 2차 전지를 가지고 중간중간에 흔들릴 때마다 멘탈이 흔들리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힘들잖아요. 근데 어차피 갈 거니까 그냥 편안하게 기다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은 여러분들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